또또또또 하고 떨어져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요거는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힘들어요. 세차 힘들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운이입니다. 여러분, 지난번 외부 세차에 이어서 오늘은 실내 세차를 하는 날입니다. 오! 많은 물건들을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 짜란! 사실 뭐 실내 세차할 때 전용 세정제나 이런 기타 도구들이 있으면 참 좋겠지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실내 세차 꿀팁을 방출해 드리기 위해서 일상생활에서 너무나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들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많이 준비하기 부담스러우면 여러분들 딱 세 가지 물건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세정 살균 물티슈. 두 번째, 만능 타월. 그리고 차량용 진공청소기. 요거 세 가지만 있어도 실내 세차를 되게 깔끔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 또 쾌적한 운전 환경을 위해서 실내 세차 오늘 꿀팁 대방출합니다. 바로 가보실까요? 고! 네, 여러분 본격적으로 실내 세차를 해볼 건데요. 세차를 하기 전에 실내에 먼지가 많이 날아다닐 수가 있으니까 먼저 문을 모두 다 개방을 해줍니다. 이렇게 문 네 개를 다 열어놨고요. 가장 먼저 세차를 해야 될 부분은 매트! 매트를 먼저 분리를 해줍니다. 셀프 세차장에는 매트 청소기가 있어요. 거기다가 매트를 넣고 세척하고 건조할 동안 우리가 실내 세차를 하면 되는데, 만약에
우리가 불가피하게 집에서 급하게 해야 된다. 아니면 매트 세척기가 없다.
하면은 솔을 사용하자! 좀 거친, 좀 와일드한, 터프한 솔을 준비를 해가지고 이 매트를 이렇게 털면서 매트에 묻은, 보이시나요 여러분? 방금 먼지가 떨어져 나갔어요. 흙 먼지를 이렇게 털어주시면 됩니다. 매트가 또 세척을 하고 건조가 될 동안 실내 세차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실내 세차를 할 때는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외부 세차랑 동일하게 세차도 위에서 아래로, 위에를 청소하면 위에 있는 먼지가 호도도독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세차를 하면 되고요. 두 번째, 먼지는 큰 먼지부터 작은 먼지 순서로 청소를 하면 됩니다. 이 만능 타월을 제가 물에 적셔왔는데요. 만능 타월로 천장과 시트를 닦아주기입니다. 여기서 다운이 꿀팁! 절대 이렇게 쓸지 말고 꾹꾹 눌러가면서 세차를 해주면 됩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천장은 다 직물 소재이기 때문에 쓸어서 세차를 하면은 보풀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좀 없어 보이겠죠? 그러면 이렇게 먼지가 또또또또 하고 떨어져요. 아, 이 자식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 누나 깨끗하게 해줄게. <coughs> 먼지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coughs> 자, 그러면 이번엔 도구를 한번 사용해 볼까요? 짜란! 차량용 청소기입니다. 이 청소기로 곳곳에 있는 먼지를 다 빨아들일 건데요.
흡입력이 좋은 청소기로 이렇게 시트 먼지도 빨아들이고 그리고 매트 먼지도 빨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먼지는 큰 것부터 먼저 제거를 하고 나머지 작은 것들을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자, 시트를 청소할 때 이 안쪽에 먼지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시트를 이렇게 세워두면은 안에 청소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시트를 완전히 눕힌 다음에 사이사이를 아주 깨끗하게 먼지 한 놈 없이 다 청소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컵홀더나 아니면 뭐 대시보드나 기어 박스 부분에도 먼지가 정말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청소를 해줍니다. 내부 세차 세 번째 꿀팁! 미세먼지를 제거를 해줄 건데요. 특히나 송풍구 사이에 먼지가 정말 많이 껴있어요. 냉난방을 할 때 이 먼지가 다 이렇게 날리겠죠? 이렇게 작은 브러쉬를 준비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브러쉬를 이용해서 송풍구에 있는 먼지를 이렇게 다 닦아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송풍구까지 여러분 청소를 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특히나 세차를 맡겨도 이렇게 꼼꼼하게 세차는 잘 안 해주거든요. 작은 브러쉬들 이용해서 먼지를 다 털어주시고, 여기서 다우니 꿀팁! 아무래도 더 청결한 송풍구를 위해서 소독까지 해주면 좋겠죠? 면봉이랑 요거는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소주입니다. 네, 먹고 싶지만 참겠습니다. 이 면봉에다가 이 알코올 소주를 묻힌 다음에 이 사이사이 송풍구를 닦아주면은 세척도 되고 청결하게 살균까지 되는 점. 그래서 소독까지 저희가 할 수가 있거든요. 면봉에 착착 묻혀줍니다. 송풍구를 사이사이 닦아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안에 있는 먼지들도 제거를 하면서 살균 효과까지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더운 날씨에 에어컨을 키면 조금 더 상쾌하게 소주 향기도 맡으면서 취하시면 안 되고요. 먹지 마세요. 차에 양보하세요. 실내세차 네 번째 꿀팁! 가장 손이 많이 닿는 곳을 청결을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바로 어디냐면 이 핸들과 그리고 대시보드예요. 차에 이 세정 살균 티슈를 맨날 넣고 다니는데요. 그냥 이렇게 닦아주면 됩니다. 정말 핸들을 자주 잡기 때문에 이렇게 닦으면 진짜 뽀송뽀송하고 어 뭔가 막 미끌미끌하고 불쾌했던 그런 기분이 싹 날아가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 다음은 바로 여러분들이 많이 놓치시는 대시보드예요. 대시보드에 생각보다 먼지가 정말 많이 쌓입니다. 이렇게 전용 세정제가 있으면 전용 세정제를 이렇게 묻혀서 대시보드도 꼼꼼하게 닦아줍니다. 대시보드는 이상하게 먼지가 정말 자주 자주 쌓이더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창문을 내리고 막 드라이브를 할 때 이 먼지가 이렇게 날려가지고 막 코랑 입에 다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핸들이랑 그리고 대시보드는 꼭 자주자주 닦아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서 이런 전용 세정제가 나는 없는데 어떡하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다우니의 꿀팁! 여러분, 집에 린스 있잖아요. 린스랑 물을 섞어서 전용 세정제 대신 타월에 뿌린 후에 닦아주면 똑같은 세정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대시보드는 가죽이나 우레탄 소재가 많기 때문에 이상한 세정제 혹은 물만 묻혀서 닦는 것보다는 린스랑 물을 희석해서 닦아주면 광택도 나고 세정도 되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마무리는 향기겠죠? 우리 차에서 또 안 좋은 냄새도 없애고 좋은 향기가 나려면 방향제나 탈취제를 쓰면 너무 좋겠지만 그것마저 아깝다! 뭔가 가성비 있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과를 이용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사과를 차 안에 두고 하룻밤 정도 놔두면은 불쾌한 냄새 제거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번 직접 오늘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취 제거에 진짜 효과가 있을까요? 근데 맛있게 생겼네? 힘들어요. 세차 힘들어요, 여러분. 세차고 나발이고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진짜 맛있다, 이 사과. 진짜 맛있어. 음! 사과 피피엘 받습니다. 보이시죠? S E L F, 셀프. 먼저 기어를 P로 맞춘 다음에, 피디님! 잘못 들어왔어요. 이 화살표 모양이 표시하는 겁니다. 이게 셀프 주유의 꿀팁입니다. 이상한데?